떴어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진아입니다. 제가 오늘 이 정샘물 뷰티에서 선물 받아가지고 여러분들과 같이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번에 선물 받은 제품은 이렇게 틴트 다섯 가지예요. 우선 다섯 가지 이 틴트를 발색해볼 건데 제가 아까 잠깐 해봤는데 진짜 컬러들이 다 너무 예뻐요. 바로 시작할게요. 일단 요 레드 두둥. 오! 너무 예뻐. 이거 완전 맑은 레드.
음,
레드의 정석. 이거는 웜 쿨 상관없이 다 사용해도 너무 예쁠 레드예요. 요게 water lasting tint거든요. 촉촉한 틴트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틴트는 앵두알 같은 립 연출하고 싶을 때 그때 쓰면 진짜 짱이다. 두 번째, Coral Drizzle 컬러입니다. 짜잔. 오! 이거는 봄warm light인 분들이 쓰면 되게 예쁘겠다. 피부톤 되게 맑고 코랄 잘 받으시는 분들 있잖아요. 약간 차차 틴트 발랐을 때 예쁜 사람들. <laughs> 뭔지 알아요? 그다음 그리고 세 번째, 이거는 약간 외관부터 내 스타일인데? 약간 내 컬러일 것 같아. 오! 짜잔! 오, 이거 너무 예쁘죠?
음, 이거 예쁘네요.
어, 약간 이거 내 스타일이에요. 약간 웜 톤인 분들 모여라.
음, 이거 예쁘다, 색깔.
<laughs> 그쵸? 요거는 로즈 웨이브예요. 약간 코랄에 로즈빛 한 방울 좀 담근 느낌?
음, 음,
요거 발랐을 때도 되게 차분하게 화사해질 것 같아요. 톤이 보니까.
맞아.
요렇게까지는 웜 톤 추천템입니다. 제 픽은 요거 로즈.
저도 이 세 개 중에서는
그쵸? 그 다음 음, 이건 진짜 여름 쿨 톤인 분들이 바르면 너무 예쁠 컬러예요. 저 같은 웜인 사람들은 어, 맞아요.
되게 부럽죠? 웜 톤이신 분들은 이런 거 바르고 싶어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네, 근데 이제 시도하고 싶어 하겠지만 참아야 돼요.
그쵸?
네.
맞아. <laughs> 맞아.
알겠죠?
자칫하면 약간 아줌마가 될 수 있는 색깔이잖아요. 그쵸?
그렇긴 하죠. 근데
더 나이 들어 보일 수 있는 색깔. <laughs>
자, 이게 다음 컬러는 핑크 릴이라는 컬러예요. 요것도 쿨 톤 분들이 발랐을 때 예쁘겠다. 오! 헉, 너무 예쁘다.
와, 이것도, 이거는 조금 더 위에 것보다는 활용하기 조금 더 쉬울 것 같아.
네, 요런 것도 쿨 톤인 분들 진짜 잘 받아요.
네, 예쁠 것 같아.
네. 그래서 딱 warm tone, cool tone. 그리고 요 레드는 웜 쿨 상관없이 바르기 좋은 레드예요.
음.
어. 오, 이번 색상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저 이거 한 가지 또 꿀팁을 넣고 싶은데, 보통 이렇게 틴트들이 손에 이렇게 테스트하면 착색되거든요.
음.
그래서 보통 자, 우리가 티슈로 닦거나 리무버로 해서 닦잖아요. 그런데도 항상 남아있어요, 이렇게.
오, 지저분해.
응, 그쵸. 근데 우리는 진짜 테스트 안 해볼 수도 없고 막 근데 이럴 때 진짜 속상했어요.
맞아.
리무버 해도 안 지워지거든요. 근데 이거 지우는 방법 알아냈어요.
뭘죠?
진짜 초간단. 솔직히 뭘 것 같아요, 쌤은?
어, 알코올이 좀 적셔 있는 티슈 같은 거?
No. Come on.
가봅시다.
혹시 진아 선생님 이거 발견하신 건가요?
네, 제가 찾아냈어요.
요즘 최근에 알게 된 거예요? 아니면은 계속
최근에 내가 개발, 아 개발은 아닌데 <laughs> 최근에 내가 알아냈어요.
알아낸 거?
이거 아는 사람 생각보다 없어요.
진짜 지금 잘 없는 거 맞아요?
네. 제 메이크업실 친구들한테 물어봤는데 다들 몰랐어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만 생색내시고 <laughs> 빨리 갑시다.
<laughs> 네.
<laughs>
아니 일단은 제가 클렌징 티슈로 먼저 손등 한번 닦아볼게요. 안 믿길 수 있으니까. 봐봐요.
그러니까요.
이거 봐. 한계가 있어요.
이거 클렌징 티슈예요? 클렌징 되는 티슈?
네, 이거 봐. 나 진짜 빡빡하고 있다. 그 묻어나기는 해. 근데 이게 다 안 지워지잖아요.
그쵸. 깔끔하게 안 지워진다.
네, 그래서 항상 속상했었어요, 저는.
네.
따뜻한 물에 이렇게 손을 한번 이렇게 씻은 다음에, 자, 지금 내가 손으로 지금 따뜻한 물 살짝 이렇게 하니까 점점 점점 얘네들이 사그라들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핸드 워시로, 비누도 괜찮아요.
아, 핸드 워시. 아, 뭐야? 그럼 따뜻한 물로만 하는 게 아니었네요. 따뜻한 물을 이용하는 거네.
네.
오. 이 방법을 왜 많이 몰랐을까요?
그니까 봐봐요. 조금만 차가운 쪽으로 할게요. 어, 뜨거워. <laughs> 살짝 따뜻한 물로 이제 얘네들을 녹여준 다음에 미온수로 헹궈주면 돼요.
어. 음.
지금 내가 좀 뜨거운 물 때문에 손이 빨개졌어.
어, 오.
근데 대박이죠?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 짜잔.
봐요.
오, 끝! 이게 지금
오. 거의 다 지워졌, 아니, 아니, 다 지워졌네요.
다 지워졌어요. 지금 약간 여기 레드기 있죠?
네.
미세하게 따지고 보면 얘만 조금 남았지 다 지워졌어요.
어. 오.
네, 여러분 제가 이렇게 정샘물 뷰티에서 선물 받은 틴트 소개를 해드리고 이렇게 손등에 착색된 틴트를 한 방에 지우는 법 어떠셨나요? 뭔가 되게 도움 많이 되셨을 것 같긴 한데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